자, 김건희가 와이티엔 기자랑 인터뷰하면서 이미 이제 인수위 시절이었겠죠.
음.
어, 씨, 왜 자꾸 나한테, 어, 사과하라 그래? 왜 그런 거 자꾸 물어봐? 기자, 너, 씨, 나 와이티엔이라고? 아이씨, 복수해야겠네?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다는 겁니다.
윤석열이 대선 후보 시절이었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자신의 허위 경력 의혹을 취재하는 와이티엔 기자에게 복수하겠다는 통화 녹취가 공개가 됐어요. 여러분 다 들으셨죠? 네.
근데 복수가 됐어요.
음.
팔아버렸잖아.
와이티엔이 팔려 나갔습니다.
뭐 말꼬리 자꾸 늘어지지 말라.
그것도
내가 이래서 기자들을 못 믿는 거다. 이 기자는 완전히 악의적으로 쓰려고 노력하는 분이네. 내가 공인인가? 그렇게까지 검증받아야 하나? 기자는 잘못, 잘못 기재 안 할 것 같은 거 나도 한번 파볼까? 좋아. 그럼 진짜 나도 복수해야 되겠, 안 되겠네?
나는 그래서 김건희가 이 복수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탐정을 고용해갖고 기자 개인을 팔 줄 알았어요.
야, 아, 나는 설, 아니 저는 딴 걸 떠나가지고 당시 내 남편이 대선 후보잖아.
와이티엔을 파버렸어?
그러면은 설사 마음에 안 들어도 기자랑 전화 통화를 하는데 이렇게까지 함부로, 함부로 말을 하는 사람을 내가 처음 봤어요.
그러니까 상식적인 사람들은, 상식적인 사람들은 전화를 안 받거나 전화를 받아도 할 말 없습니다 끊거나 받아서 대답하고 아 저는 아니, 안 그래요 라고 해명을 하거나 하지, 야, 나 복수해야지 안 되겠네?
그치? 그렇지?
이렇게 협.
내, 너, 니 한번 파볼까? 이 새끼야. 니도 얼마나 깨끗해져, 이 새끼야. 안 되겠네. 복수할까, 이 새끼. 부시해버릴 거야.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해?
근데 더 짜증나는 건 뭐냐면 와이티엔이 이거를 왜 지금 내놓느냐는 거야.
대선 전에 내놨으면 어, 대선 전 녹취록에 저기 I believe, 아니, I believe 하고 있을 때 어?
아, 그 I believe 직전이에요. 취재 녹음이,
I believe 하고 같이 틀었으면 되잖아.
취재 녹음이 십이월 십삼일이야.
어?
근데 대국민 사과한다고 게재했던 게 이십육일이야.
그러니까 저 사진은 저기 최 목사님 사진이니까 저때 녹음이 됐다는 게 아니에요.
응. 그거 아니고.
와이티엔이 별도로 학력 위조 관련해 갖고 계속해서 그와 관련한 질문을 던지니까 아이 뭐 누구 뭐 조, 좋아 보이려고 뭐 잘못 쓸 수도 있지 뭘 그렇게 파 이러면서 오히려 당당하게 복수할 거야 너 가만 안 둘 거야 라는 얘기를 공개원에가 했다는 거죠. 저 I believe 나갔을 때, 저 대사과 나갔을 때, 대국민 사과 나왔을 때 이 녹취록 깠으면 윤석열이 됐겠습니까? 아마 그 이것만 깠어도 내가 보기에 한 오십만 표 날라갔을 거예요.
에휴, 진짜. 근데 왜 안 했어? 이,
그래놓고 이제 와가지고 뭐 제보하는 듯이 꺼내놓고 있고, 이거 늦게 꺼내는 바람에 니네 회사 날라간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.
그치.
니네들 다 실업자 됐어.
결국 그렇게 됐네. 구제할 수도 없어요.
그래서 늘 얘기하는 거야. 이런 것들은, 이런 중요한 정보나 폭로들은요, 가장 값비쌀 때 던져야 겁니다. 지금 아무리 폭로를 던져도 이미 내란, 계엄, 내란죄에 연루되어 있는 윤석열과 지금 마약 수사 관련된 이 내용 안에는 진짜 달빛 아래 반딧불처럼 돼버리는 거예요.
늦었어. 이건 너무 늦었어.
지금 강혜경 씨 또 추가 녹취 꺼내놨습니다. 오세훈이가 자기 조작한 거 인정했다고 하는 추가 녹취? 아무 관심이 없어요.
그때 꺼내놨어야지.
그때 꺼내놨어야지. 그걸 왜 지금 꺼내냐고.
아무 소용이 없다.
아휴.
어? 이게 무슨 진영정상 묵은지인 줄 알아? 어? 일 년 지나면 더 맛있을 줄 알고?
아니 왜, 왜 그 맛있는 진영농산 묵은지에다가 그 더러운 걸 갖다 빗대요?
때가 있는 건데 뭐 타이밍도 못 맞추고 뭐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고
그러니까. 에이. 그리고 일단 김건희의 인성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. 아니, 의, 기자가 녹취하고 있는 줄 알면서 이렇게 대놓고 나중에 분위기 나빠지고 선거에서 질 것 같다 그러니까 억지로 가서 개사과 한 거 아니에요. 하면서 마음속으로 그랬겠지. 내가 씨 진짜 이 새끼 와이티엔 죽여버린다 그래갖고 뜬금없이 국가 보유분을 팔고 이걸 팔면서 전혀, 전혀 인수할 수 있는 규모나 연관성이 없는 레미콘 회사가 이걸 사고, 어?
와이티엔 다 날려버린다. 어. 그걸 또 이진숙이가 또 오케이 해주고.
그거 그 이전에 이러한 이러한 걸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방통위원장을 두 번, 두 번을 바꿔가지고 통과를 시킨 거 아니에요.
에휴, 진.
결론적으로 와이티엔은 스스로 재발등 찍었다라고 봐집니다.
그러니까 방법 없어.
네? 네.
와이티엔 넘긴 건 이동관 때네요. 네, 그렇습니다.
네.
네.
그러니까 얘기했잖아. 세 번을 바꿔가면서, 어, 김홍일을 바꿔가면서 여기까지 마무리 져가면서 그 모든 작업들을 다 김건희가 지시를 했다니까.
이동관 다음에 김홍일.